징검다리를 건너면 빨간 집 한 채. 여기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.
너무 신기하다.
아니, 근데 여기가 되게 생각보다 좋은데? 어?
여기서 주무실 수 있겠어요?
아니, 뭐 여기서 뭐 여기서 자는 게 아니라 여기서 살라 그래도 살 수가 있겠는데?
그렇죠.
그래서 알았어, 쑥 한번 둘러볼게. 처마 밑에
요 근처에서 잤는데 어디서 잤을까 한번.
아, 딱새요?
네.
새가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자는데 보니까 저기, 아, 저, 아, 여, 여기는 안 자요.
정확한 자리를 볼 수 있어요.
딱새가 이거는 좀 미끄러질 것 같아서.
아.
정확히 그 위에서 잡니다.
여기서요?
예. 그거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? 한번 힌트가 있어요, 거기에.
아, 그래요?
예.
아, 여기, 여기
예.
딱새 똥 아니에요?
예, 맞습니다.
아, 여기 딱, 딱새가 여기서 자는구나.
암컷이 일하고 있습니다. 지푸라기를 찾네요. 지붕 아래 둥지를 숨겨놨습니다.